자, 걸치고 한 칸 뛰고 나서 여기 붙이고 젖히고 단수치고 이 형태 예전에 보여드린 적 있고 여러분들 아마 바둑에도 좀 나올 텐데, 이렇게 호구를 쳐서 이 백돌 양쪽을 공격하겠다. 이게 사실 많이 나오는 꼼수 중에 하나거든요. 오늘은 요 호구에 대한 영상 하나만 제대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호구를 쳤을 때 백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내가 가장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과 상황에 따라서 상대를 박살낼 수 있는 방법, 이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호구는 백에게 여기를 끊고 이렇게 그냥 귀에 한 점을 잡아달라, 이런 의도예요. 그럼 흑은 요거를 단수치고 장문으로 잡아서 이 바깥쪽 세력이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호구는 귀를 살려줄 테니 나는 중앙을 먹겠다. 그럼 백의 입장에서 귀를 살리는 것보다 바깥쪽에서 대응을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일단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가장 쉬운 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미는 게 가장 첫 번째로 백의 꼼수를 파괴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로는 여기를 막는 게 축이 유리할 때 쓸 수 있는 방법인데, 요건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이 미는 수 어떤 의미냐, 이렇게 호구를 치고 늘어달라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아니고요. 요거를 밀면 흑은 호구를 칠 수가 없어요. 여기를 막히면 죽기 때문에. 요것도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흑의 입장에서는 둘 수 있는 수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13으로 막아야 하는데 백이 날일자로 씌워서 중앙을 이렇게 두텁게 쌓아가는 것으로 백은 충분하게 둘 수가 있다는 거죠. 이 형태가 이렇게 날일자로 씌우고 늘었을 때 흑이 여기를 한 칸 뛸 수가 없어요. 한 칸 뛰는 수가 백이 이쪽을 나와서 여기를 끊는 수가 아주 강력합니다. 흑이 잡는다면 왼쪽에 단수를 한 방 치고요. 이을 때 끊어서 요 형태는 흑이 잡혔죠. 그래서 이 형태를 흑이 한 칸을 뛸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은 계속 밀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밀어줄 때마다 흑은 집이 조금씩밖에 안 생기지만 백은 중앙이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이 형태는 백이 충분히 둘 수 있고요. 나중에 이쪽 좌변을 막았을 때도 이 귀의 집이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여기 단수 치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를 젖히면 또 받아야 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나 이렇게 받아야 하는데 굉장히 집으로 많이 당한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백이 20의 자리를 막는 순간 흑의 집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다. 그래서 백이 충분히 둘 수 있는 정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흑이 왜 여기 호구를 못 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까요? 백이 여기를 그냥 가만히 막습니다. 단수를 하나 쳐놓고 막을게요. 자, 단수 치고 막으면 흑이 밀고 나와서 막을 때 끊을 수가 있으면 괜찮은데, 이게 백이 끊으면 단수를 치고 단수 또 단수 치고 있는 순간 흑이 이 넉점을 살릴 방법이 없어요. 이쪽은 막아도 백이 먼저 두면 잡혔고요. 중앙도 뭔가 씌우려고 한다고 해도 뚫고 나오는 순간 약점이 이렇게 끊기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죠. 그래서 밀어야 하는데 백이 한 칸을 띄어서 나오면 중앙도 봉쇄가 되질 않고 왼쪽도 잘 봉쇄가 안 되고 이 귀가 일단 너무 크게 죽은 게 너무 말이 안 되죠. 요거는 흑이 완전히 쫄딱 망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백이 중앙을 밀었을 때 흑이 호구를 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12로 두는 수가 흑의 꼼수를 아주 간단하게 파괴하는 방법이고요. 만약에 축이 유리하다. 축이라는 거는 이제 우상귀 쪽에 백돌이 이렇게 하나 있을 때를 뜻하는 건데, 하나 있을 때는 백이 귀에서 가만히 막습니다. 밀고 막을 때 끊거든요. 자, 그런데 이 수순 중에서 지금 백이 조심해야 될 게, 일단 이 자리 단수가 보인다고 여기를 단수를 바로 치면 안 돼요. 이거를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냐. 흑이 밀고 끊을 때 늘어야 하거든요. 백의 최강수는. 근데 여기가 단수가 쳐져 있으면 흑이 이렇게 석점을 단수 치고 한 칸을 씌우는 순간 백이 탈출을 할 수가 없어요. 이 형태는 갇혔죠. 그런데 아까 저기 단수를 이 14번 자리로 단수를 안 치고 그냥 밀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냐. 밀고 막고 끊었을 때 늡니다. 축이 흑은 안 되기 때문에 아까처럼 장문을 한번 씌워 볼게요. 자, 그런데 여기 단수 이 교환이 없죠. 지금 이 교환이 없기 때문에 흑은, 아니 백은 이렇게 나오고 단수를 쳐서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요거는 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밀어서 두는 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밀어야 하는데, 백은 가만히 넉점을 공격합니다. 이런데 중앙을 지금 둘 수가 없어요. 바로 장문 씌워서 죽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귀를 제압을 해야 돼요. 이때 흑도 이렇게 치는 것도 지금 이렇게 우상귀 쪽으로 보면은 이 화점에 축머리가 걸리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축으로 잡을 수 없고요. 아래쪽으로 치는 것도 축머리가 요 화점 여기 1000원에 있다고 보시면은 이 축이 걸리기 때문에 요것도 흑이 안 됩니다. 결국 흑은 어쩔 수 없이 이 중앙을 이렇게 버리고 둬야 하는데, 이 결과는 백이 굉장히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일단 귀를 다 잡았기 때문에 백이 좋은 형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끊었을 때 이런데 단수를 치는 건 절대 안 돼요. 단수 치는 건 늘고 밀었을 때 흑이 여기를 중앙을 미는 순간 이렇게 귀와 변, 백돌 전체가 다 죽기 때문에 요거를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축이 불리하면 어떨까요? 축이 불리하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한 칸을 뛰어서 공격을 해야 하는데, 이 형태는 사실 흑이 늘고 백이 지켰을 때 하나 밀어두고 귀를 젖히는 순간 이 수상전은 흑이 백을 잡았죠. 백은 4수밖에 안 되고 흑은 6수이기 때문에 이 수상전은 흑이 앞서고, 그래서 결국 백이 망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형태를 보시면은 이 호구를 치는 수 아주 유력한 꼼수라고 볼 수도 있지만 대응만 잘하면은 혼내주기 쉽다는 것이죠. 자, 정리 한번 할게요. 백이 축이 유리하다. 흑이 여기 호구 쳤을 때 백이 축이 유리하면 우상귀에 백돌이 있을 때는 여기를 단수를 치고, 이 단수는 12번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요거 하지 마시고 요렇게 막고 막아서 공격을 하면 이 흑을 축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아니, 축이 안 되기 때문에 백이 흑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요거를 축이 불리하면 백은 여기를 밀고요. 이렇게 제압하면 날일자 두고 이렇게 둬서 요 형태는 백이 충분히 둘 수 있다. 근데 흑이 만약에 여기서 호구를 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귀를 막습니다. 이제 단수 치고 귀를 막아요. 흑이 이렇게 밀고 나오면 막아서 끊는 것은 단수 치고 나와서 안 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 혹시나 궁금해하실 분이 있을까 봐요. 붙이는 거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호구 치고 단수 치고 흑은 여기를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이때 먹여치고 따낼 때 먹여칩니다. 따내면 늘고 흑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씌우면 이 형태는 흑이 더 이상 도망을 갈 수가 없어요. 뭐 계속 씌워, 이렇게 똑같이 계속 씌워가기만 해도 반복하다 보면 결국 귀까지 가서 죽기 때문에 이 형태는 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호구를 쳤을 때 중앙을 미는 게 좋다. 요거 하나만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이 형태 완벽하게 이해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혹시 이 형태 궁금해서 나는 평소에 좀 궁금한 부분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